오늘도 더위 대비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마치 한여름 같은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리기 때문인데요. 오늘 서울과 전주 낮 기온 31도, 경북 상주는 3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하지만 해가 지면 한낮의 더위가 무색하게 선선해집니다. 큰 일교차에 건강 잘 챙기셔야겠습니다. 그 밖의 지방 낮 기온 살펴보면 어제와 비슷하거나 4도가량 높겠습니다. 먼저 중부지방은 춘천 31도, 강릉 28도에 머물겠고요. 남부지방도 30도 안팎으로 한여름처럼 덥겠습니다. 전주 31도, 구미와 대구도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햇볕이 뜨겁게 내리쬐면서 자외선과 함께 오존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전국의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음 수준이고요. 오존 농도도 평소보다 3배가량 높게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오존은 오후 2시부터 5시까지가 최고치에 달하니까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소나기 소식 없이 대체로 맑은 하늘이 함께하겠습니다. 다만 호남 지방을 중심으로는 미세먼지가 주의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주말 궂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주말인 내일도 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오후부터 내륙 곳곳에 5에서 30mm의 소나기가 내리겠고요. 일요일인 모레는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이후 다음 주에도 낮더위가 이어지겠고요. 수요일 전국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